자, 지금 빨리 합니다. 요렇게 희박한 입자들을 모아갖고 별이 만들어집니다. 자, 빨리, 지금 빨리 같이 갑시다. 자, 그 전에 이제 먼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걸 부른 이름이, 자, 이름들 다 알아야 돼요. 이름이 얼마냐면 interstellar medium이라 그래요. ISM. Interstellar medium. 우리나라 말로 성간물질이라 그래요. 성간물질. 굉장히 이 분야가 있습니다. 천문학에서 이 분야가 굉장히 큰 분야입니다. 성간물질 분야가. Interstellar medium. 자, 그럼 이거 입자가 1 cubic 센티당 몇 개 있겠어요? 보세요. 어디죠? 요거잖아요, 요거. 됐죠? 이 숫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정도로 희박한 거예요. 희박한데 야들이 이제 엄청나게 크게 모읍니다. 그래서 100 AU 정도 이렇게 막 모읍니다. 그러면 야들이, 자, 모임 빨리 하겠습니다. 야들이 중력 수축을 천천히 해요. 굉장히 천천히 해요. 그럼 야들이 모이려 하면 무슨 충격이 있어야 돼요. 몰아줘야 돼요. 그 몰아주는 충격파가 대부분 어디서 오느냐면, 자, 다 supernova. Supernova에서 와요. Supernova 펑 터져갖고 충격파 확 오면 우주 공간에 거의 제로에 가까웠던 희박한 입자들이 싹 천천히 리듬 치면서 모여요. 예. 자, 그럼 모이면 야들이 어떻게 되냐면 중심에 센터들이 생겨요. 자, 더 많이 모인 물질들이 있어요. 빨리 빨리 합니다. 빨리. 덩어리 pillar 구조가 나와요. 자, 따라 구름기둥. 요걸 구름기둥이라 그래요. 이걸 허블 망원경이, 예, 수십 군데 찍었어요. 그 사진 보면 스펙타클하죠. 요건 아주 dense해요. 그리고 점을 많이 찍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외곽의 성긴 가스들은 이렇게 또 분포를 그대로 하고 있어요. 이해되죠? 여기 직경이 얼마냐 하면 직경들을 아셔야 돼요. 이 직경이 50에서 300 AU요. 자, 일단 AU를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 길이 내가 정리해 두겠습니다. 길이. 기본 이런 걸 이제 알아야 뭐 즐길 수가 있어요. 네. 자, 1AU, 1AU는 얼마냐 하면 1AU는 1억 5천만 킬로입니다. 자, 이거 뭐 얼마냐면 바로 지구하고 달 사이 거리입니다. 아니, 지구하고 태양입니다. 이거 다 알죠? 자, 요거 숫자 모르고 천문학 하겠다는 사람은 총 안 들고 전쟁 나가는 사람 똑같아요. 요 1억 5천, 1AU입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박자 회원들한테 내가 적을게요. 더 중요한 거, 1 light year, 1광년, 빛이 1년간 거리가 얼마 될까? 자, 해주겠습니다. 1광년. 요거 중요합니다. 모든 천문 이야기는 1AU는 너무, 너무 태양과 지구 사이 거리 너무 짧아요. 그래서 그거 갖고 쓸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어요. 자, 1광년은 몇 AU일까? 혹시 아는 사람? 63,000, 63,000 AU입니다. 그냥 암기해버리세요. 뒤에 뭐 끝다리 붙습니다. 63,000원도 다 생략해버리고, 또 63,000, 63,000 AU요. 자, 그러면 1광년이 얼마만한 거리라는 걸 내가 몇 가지 예를 들어주겠습니다. 인공위성이 속도가 얼마 좀 될 것 같아요? 질문, 이런 것들.
인공위성이 지구 궤도 위성이 지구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박자세 이 트레이닝 센터 오픈식에 제가 딱 세 가지 이야기했잖아요. Number one 뭐라 그랬어요? 숫자 훈련. 나는 자연과학을 다른 말을 안 해요. 숫자 훈련하는 학문이라고 봐요. 숫자 모르면 아무것도 못해요, 자연과학은. 그래서 반드시 숫자를 이야기해야 돼요. 자, 1광년은, 자, 인공위성이 돌아가는 속도는 대략 이야기하면 90분입니다. 1시간 반 만에 한 바퀴 돌아요, 지구를. 그리고 이 숫자로 바꿔놓으면 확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인공위성 속도가 얼마냐면, 자, 지구의 속도가 얼마입니까? 지구가 공전하는 속도. 30km per sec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속도입니다. 그 다음에 태양이 우리 갤럭시 주위를 도는 속도가 얼마인 줄 알아요? 그게 대략 220만, 220km입니다. 220km per sec입니다. 자, 그럼 또 혹시 우리 밀키웨이가 자체로 움직입니다. 우리 밀키웨이가 이동하는 속도 아는 사람. 우리 밀키웨이가 움직이는데 얼마나 움직였또 빠르다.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 상대적인 숫자래요. 밀키웨이가, 우리 갤럭시가 움직이는 속도는 얼마냐 하면 초속 600km입니다. 놀랍죠? 이렇게 몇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1광년, 중간쯤에 1광년 예를 들게요. 1광년이 얼마나 긴 거리를 할까? 초속 300km로 달린다 하면 초속 300km입니다. 초속 300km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구체적으로. 그래서 내가 이번에 따로 조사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총알이, 권총의 총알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권총의 총알이 대략 초속 300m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구식 권총, 서부 그 건맨들 나오는 거, 대략 100년 전에 권총들은 땅 쏘면 초속 300km. 자, 그러면 우리가 딱 해갖고, 그 서부 건맨들은 딱 이게 뭡니까? 정의감이 아름지거리잖아. 딱 이렇게. 옛날에 그 결투로만 딱 쏘고 아름지거리가 퍽 맞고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거 내가 자료를 조사해봤더니 빨리 피하면 된다는 거예요. 딱 소리 났을 때, 자, 왜 그 말이 맞는 게, <laughs> 딱 음속이 좀 더 말해요. 초속 340m잖아요. 총알이 옛날에는 아마 300까지도 안 됐을 거라는 거예요. 일부 고정하면. 그러면 이건 뭐 여담인데, 누가 그걸 적어놨더라고. 내가 조사는 안 해봤는데, 빨리 움직이면, 저 요거 총알이 요렇게 오는데 10cm만 움직여주면 되잖아. 소리 듣자마자 10cm 움직이면 되잖아. 그럼 이건 한 0.1초만 움직여주면 된다는 거예요. <laughs> 난 조사해보세요. 화살 날아가는 속도 조사해보세요. 나는 이런 게 사이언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만약 이 심각하게 이야기가 맞다면 우리 교육 다시 시켜야 돼요. 군인 교육들도. 근데 나중에 봤더니 그 소총, 제가 군대 생활할 때 M16 같은 거는 빨라요. 대략 900m, 600m에서 900m입니다. 초속. 음속보다 빨라요. 그건 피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권총은 낮아요. 한 속도가 반밖에 안 돼요. 음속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렇게 아셔야 돼요. 그럼 공기 분자의 이동 속도, 질소 분자, 산소 분자 이동 속도. 수소는 얼마냐면 초속 500m입니다. 질소는 대략 480인가 계산하면 금방 나와요. 그런 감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초속 300km면 엄청 빠른 거예요. 총알 속도의 몇 배?
1000배잖아요, 1000배. <laughs> 총알 속도 1000배로 갖고 날아가면 1광년을 가려면 얼마나 걸릴까? <laughs> 하루? 일주일? 한 달? 총알 속도의 1000배로 날아가는데 1000년 걸립니다. 1000년 적어놓으세요. 1광년을 가려면 총알 속도의 1000배로 가갖고 10의 3승년 걸려요. 1000년 걸려요. 시속 300km로 달리면 1광년을 가면 몇 년 걸릴까요? 계산해 보세요. 한번 계산해 봐요. 그 1광년이 얼마나 긴 거리라는 걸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한번 알아봐야 돼요. 1광년이 얼마냐 하면 자동차 속도, 최신형 자동차 이렇게 못 나요. 예, 이게 얼마 그러냐면요. 360만 년 걸려요. 자, 360만 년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따라 구석기. 구석기 시대 언제냐면 바로 그 유명한 그 루시, 아파렌시스, 아프리카누스 아파렌시스, 루시가 나왔을 때가 아마 그게 한 300만 년쯤이요. 그 침팬지에서 벗어난 게 600만 년쯤에서, 그러니까 이때는 우리 선조들 직립보행 갓한 그때입니다. 불도 사용 못했어요. 아직 이때는 불도 사용 아닙니다. 돌도끼도 아직 안 나왔던 때예요. 예. 시속 300km로 달려갖고 360만 년 가야 1광년을 갑니다. 예. 자, 그럼 내가 거꾸로 또 한번 줄게요. 그럼 이건 너무 크니까 1AU를 빛으로 가면 얼마 걸릴까? 자, 이거 아는 사람. 그렇지. 우리 과학 선생님 잘 아시네. 이게 바로 8분 엄밀히 19초입니다. 8분 19초. 요거 감을 잡았습니다.